잭 한번 해보자. 그나마 할 줄 아는 게 잭일 것 같아요. 제가 남은 캐릭 중에는.
Ready for the next battle.
가자! 날먹을 연습해왔다!
Round one. Fight.
아니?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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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폭. 나의 근육을 봐줘. 어떻게 생각해? 아니, 반격기? 꼼짝 마세요. 폭발! 아, 진짜 뭐해! 오케이. 기술이 아직 안 익숙해가지고. 아, 2, 2, 3. 그렇지! 새로 나오지, 이렇게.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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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아, 하늘총! 그렇지! 빵야! 어잉? 다음 어퍼 맞으면 죽어요, 형. 뭐야, 뭐라고 싶은 거야? 아, 이런 거 뭐야? 으. 안 돼! 일단 찍고. 고무고무! 아! 뭔가 졸라 아픈 듯한 모션이 빵야! 한 번 더 빵야! 어딜! 미사일 발사! 야! 이거 앞으로 어떻게 가더라? 잠깐만, 앞으로 어떻게 가더라? 뭐해! 찍! 야, 이거 졸락인데? 어! 사람은 총에, 아, 사람이 아니지, 참. 기계는 총에 맞으면 녹슬어요! <laughs> 아씨! 날먹을 흘려버려. 아, 잠깐만. 으이야! 오케이!
니나 저 뻥 터지는 효과 나오면 상대 체력 리게인 다 없어지는 걸로 들었어요.
이거 저거구나. 토네이도구나. 아, 1,000원 감사합니다. 기가스? 아, 저게 나오면은 흰피가 없어진다고요? 그래, 니나 특성이 저거라더라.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까 당해봤는데, 호프님한테 당해봤었는데, 아까 방송 켜자마자. 저 은근히 미치겠더라고. 아야! 어? 세븐 행동?
칙칙 폭폭 하늘총. 뭐해? 아, 근데 자세 잡으려니까 손 꼬여. 점프. 어딜? 으아! 띠용. 아, 안돼! 아이고, 졸라 느리다 이거. 점프. 한 방만 맞아라! 이게 아닌데? 발사! <laughs> 야, 이거 발동 10프레임 같은데? 잭면장에서 나가는데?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뭐 써야 되지?
Round one.
Oh shit! 매드도드 3타 다음에 저거 되나? 앞으로 달리기 되나? 후루루! 안돼! 잠깐만! 너무 취했어! 아니? 일단 찍고 안 되는데? 이거 봐, 이거 10대캐라니까? 존나 빠르다니까? 고무고무! 왜 이렇게 짧아? 다운그레이드 됐나? 기가스랑 합치면서 뭔가 프로그램에 오류, 저게 한계가 좀 생긴 것 같네요. 그거 아닌, 아유, 뭐야, 왜 계속 맞아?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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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중단! 중단! <laughs> 파해가 안 되면 죽어야죠? 오케이. 아니야, 너무 많이 때렸어. 아!
잭 히트 스매시가 10프레임인 대신 시작 상단일 거예요. 저거 히트 상태에서 가드 부시기 후에 확정으로 스매시 넣던데.
아, 상단 딜게. 아, 근데 10프레임이면 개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정신을 못 차리시는군요. 10프레임 저딜이면은 존나 좋은 거 같은데? 소데스카. 와, 잠깐만, 천재임? 형님? 하늘총! 일단 찍고. 어디? <laughs> 로켓다, 느숑! 아! 어딜? 찍고, 자세, 빵야! 야, 잭 너무 재밌는데? 큰일 났는데? 이걸 이제 했다고? 님도 빨리 잭하셈! 아스카 같은 노잼 하지 마시고. 뭔 그런 거 하고 있어요.
보라, 형님 왜 전업호구님이 폴타님 계정으로?
제가 훔쳤음. 개꿀잼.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가자, let's go 꿀잼! 아, 아몰랑 하늘총! 내가 누를걸. 잭이 성능이 너무 좋아졌어. 느리, 야, 잠깐만, 이걸 쓰려고 한 게 아닌데? 까비! 나의 노림수가.
<laughs> 어쩔 건데 이 근육 앞에서. 히트 켤 시간이 없는데요? 히트 켤 시간이 없는데? 아, 까비! 두어! 미사일 발사! 아, 미사일이 아니라 총이구나 저거. 잭이 가져온 총 떨어지는 거구나. 피해버리기? 그냥 무지성 하늘총 한번 지른다? 지금이에요! 일로와. 발사! 딱콩! 야, 총 성능 지리네 저거. 진작에 만들지. 요번 신제품인가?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얘는 봉황으로 다 피할 거 아니야. 안 돼. 봉황을 아예 잡을 생각조차 못하게 비벼버리자. 형님? 아. 우르르. 미친. 이걸 두 번 흘리기로 했다고? <laughs> 정신을 못 차리는구만. 와, 이거 봐. 세븐 행동? 아, 일어나면 낚시하려고 그랬는데. 확정이래요. 혼자 하는 게임.
빵! <laughs> 공항 잡을 타이밍이 없는데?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파울랑 너의 공격이 먼저인지 나의 공격이 먼저인지 승부를 가리자. 아, 화랑이랑 잭이 저기 좀 안 좋은데 상성이? Nice 피해버려. 이게 아닌데? 딜캐? 오우 shit! 저거 이제 14가 아니라서 때릴 게 애매하네. 아씨 하늘쪽 뭐야 씨. 등근육 카운터요? 그냥 바닥에 찍힐 것 같은데? 아, 지금 카운터 기술들이 대부분 없어졌어요. 지금! 엄마야? 찡. 잠깐만! 나도 레아 있다 이제? 인정하세요? 아. Nice. 찡. 아, 왼발 왼발. 양잡 좋구요. 딜캐? 오! 어딜? 이거 다음에 하늘총 되나? 안 되네. 아이 뭐해! 자세 잡으라니까. 지금인가? Nice. 코끼리 달성.
For the next battle. Fight.
아우 nice. 어딜? 나 뭐하니? 가만히 계세요. 따끔합니다. 그냥 많이 아픈 거 아니에요. 아이씨. 아이 무한콤보 쓰시네? <laughs> 잠깐만. 그만해! 됐냐 이거? 너무 먼 거 같기도 하고. 딜캐 늦었고. 내가 먼저 간다? <laughs> 아 이거 아까 그 개고수 화랑 아니야? 왔다 승격전 가자. 점프 점프. 안돼 격추. 오 꼼짝마. 날아가요. 날아가요. <laughs> 내 근육을 봐줘. 어떻게 생각해? 찡. 엄마야? 우와 콤보 sexy man? 아 잠깐만 바꾼데? 지금이야! <laughs> 투? 지금인가? 까비. 아, 이 하늘총 없으니까 데미지가 찡.
라스트. 아, 재밌었다. 아, 이제 끄고 자고 일어나면은 끝인가? 내일 일찍 일어나서 방송 한 번 더 켤까? 이제 스팀 기다려야지. 정말 정말 진심으로 재밌는 게임이었어요. 이 재미가 맨날 갔으면 좋겠다. 당분간 빠이빠이야. 끄기 싫어. 왜 인간은 잠을 자야 하는 거야? 왜 배가 고파서 밥을 먹어야 하는 거야? 아, 졸라 끄기 싫다 진짜. 외국인들이 놀라는 나의 빛과 같은 웨이브를 보여주지. 제가 잘하거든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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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폴탄! 아야, 아, 괜찮아요. 맞아줄만 합니다. 별로 안 아프죠 이거? 아, 괜찮아. 맞아줄만 해. 죄송합니다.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시기를. 왜 저게 이기지?